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는 이제 가인과 아벨을 낳게 됩니다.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고 아벨은 양을 치는 자라고 성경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 제사 제도, 예배 제도가 전혀 없던 인류 초기의 그런 상태였는데 가인과 아벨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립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으로 말하면 예배를 드렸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는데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러자 가인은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게 됩니다. 이것이 아담이 죄를 지은 이후로 가인에게서 처음 나타난, 그리고 현재 우리에게도 존재하는 죄악의 본성입니다. 왜 가인은 분노하면서 안색이 변하게 되었을까요? 단순히 하나님께서 자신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기 때문일까요? 물론 그런 이유도 있었을 것입니다. 왜 내 것은 받지 않으셨지? 그러나 근본적인 이유는 다른 데 있습니다. 바로 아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 것은 받지 않았는데 아벨의 것은 받았기 때문에, 그 비교의식 때문에 지금 가인은 분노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궁금증이 또 생기죠. 왜 하나님은 아벨의 제물만 받으시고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던 것일까요? 과거에 교리를 중요하게 여겼던 분들은 이 본문을 해석할 때에 아벨은 양, 피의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고 가인은 곡식으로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라고 해석을 해왔습니다. 물론 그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을 좀 자세하게 보면 그 의미가 아니라 다른 의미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절 읽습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자, 가인의 직업이 무엇이었다 그랬죠? 농사하는 자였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농사하는 자니까 땅의 소산으로 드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신이 일을 해서 얻은 그 소산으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던 것입니다. 만약 가인이 농사를 짓는 사람인데 양이 없으니까 아벨의 양을 빌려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다면 하나님께서 받으셨을까요? 제물이 문제였던 걸까요?
자, 3절에 기록된 가인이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다라는 이 제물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민하라는 단어를 씁니다. 자, 민하라는 단어는 우리 이제 레위기에 보면 5가지 제사를 소개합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5가지 제물이 있죠. 그 중에 제가 말씀드렸던 두 번째 소제라는 단어가 바로 민하라는 단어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창세기와 레위기는 한참 엄청난 갭이 있습니다. 레위기에서 아직 제사 제도가 없는 레위기에서 소개하는 그 소제라는 단어를 모세가 창세기 이 초기에 이 단어를 갖다 쓴 이유는 분명한 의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인이 드린 그 제물은 무엇이라는 거예요? 소제와 같았다라는 얘기입니다. 소제처럼 곡식으로 하나님께 드렸다. 그러니까 소제와 똑같은 제사였기 때문에 제물의 문제가 있지 않았다는 것을 지금 이 창세기 저자 모세는 의도적으로 이 단어를 갖다 사용을 했던 것입니다. 제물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문제죠? 무엇 때문에 하나님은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던 것일까요? 우리 4절과 5절을 같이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우리 4, 5절에 답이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자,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물은 받으시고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나요? 성경을 정확하게 보셔야 됩니다. 일부러 빨간색으로 칠해놨죠. 제물을 얘기하는 게 아니죠. 제물도 얘기하지만 뭐가 있죠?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지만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뭐가 문제죠? 사람이 문제인 겁니다. 사람이. 하나님이 지금 제물 때문에 받고 안 받고를 따지는 게 아니라 가인과 가인 그 사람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는 사실입니다. 너무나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제물의 문제가 아니야, 네가 문제야 라고 지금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물을 문제 삼지 않았다는 것, 가인이 문제였다는 것은 그 뒤에 구절에 또 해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7절 명확하게 우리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7절 말씀도 같이 읽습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무슨 말이죠?
선이라는 단어를 두 번 썼고요. 죄라는 단어를 세 번 썼습니다. 하나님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예요? 가인아, 너는 제물이 문제가 아니라 너는 지금 죄인이야, 죄인. 네 모습을 봐라는 얘기죠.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너는 지금 악을 행하고 있는 사람이야 하면서 가인의 그 행동에 대해서 지금 문제를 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제물을 받지 않으셨다면 먼저 왜 내 제물은 받지 않으셨을까를 생각하는 것이 정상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의 모습입니다. 왜지? 왜 내 제물은 받지 않았지? 나에게 문제가 있는 건가? 내 자세에 문제가 있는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가인은 전혀 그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자기 모습은 보지 않고 그저 제물을 받지 않으셨다는 그 사실 때문에 감히 하나님께 분노하면서 안색이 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제물을 받고 안 받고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죠? 내가 결정하고 내가 분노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안 받으셨다면 하나님이 어떠한 이유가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야 됩니다. 근데 가인은 전혀 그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아벨과의 비교의식이, 비교를 하니까 왜 저 사람은 저 사람 거는 받았는데 내 거는 안 받지? 이 비교의식 때문에 지금 가인의 눈은 멀어져 있는 겁니다. 이게 참 우리 인간의 어려움입니다. 비교의식. 비교의식은 바로 사탄의 세 가지 유혹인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중에 이생의 자랑에 해당하는, 내가 남보다는 낫겠지, 나는 다른 사람보다는 더 위에 있어 라고 생각하는, 그래서 자신을 자랑하고 싶은 그 유혹에서 시작된 것이 바로 비교의식입니다. 우리는 그 비교의식이라는 그 본능 앞에 우리는 너무나도 무기력한 존재입니다. 이것을 극복해야 되는데 이게 참 어렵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다른 유혹보다도, 다른 유혹은 얼마든지 그래도 좀 극복할 수는 있는데요, 이 이생의 자랑의 유혹은 우리를 되게 비참하게 만듭니다. 근데 정작 자신은 모릅니다. 중세시대에 아주 경건하고 사람들에게 존경받던 신부가 있었습니다. 마귀들이 저 신부를 한번 유혹해서 넘어뜨리자 하면서 회의를 열었습니다. 그러자 이제 첫 번째 사탄이 나타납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신부 유혹하는 거 껌입니다. 저 사람 신부들은 이제 결혼 안 하잖아요. 아유, 저거 성욕만 건드리면 분명히 무너질 것입니다 라고 생각해서 이제 사탄이 이 신부에게 다가갑니다. 미스 유니버시티, 아주 세상에서 제일 예쁜 여자를 데려다가 유혹을 했습니다. 근데 이 신부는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사탄이 또 나섭니다. 엄청난 재물을 갖고 유혹을 합니다. 근데 이 재물의 유혹에도 이 신부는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러자 이제 또 다른 사탄이 나타나서 이 바보들아, 그래도 명색이 유명한 신부인데 그런 거 갖고 넘어가겠느냐? 내가 한번 해볼게. 저 사람은 말 한마디면 내가 넘어가게 할 수 있어. 그러면서 딱 신부에게 다가가서 말 한마디만 딱 던졌습니다. 그러자 이 신부는 버럭 화를 내면서 무너지고 맙니다. 뭐라고 말했는지 아십니까? 네 친구 누구누구 신부가 이번에 교황으로 추대되었다네 한마디만 했습니다. 그러자 이 신부님 화를 내면서 내가 그 친구보다 못한 게 뭔데? 그러면서 결국 무너졌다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이것은 실제 있는 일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아마 예화로 창작을 했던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탄도 우리에게 뭐 갖고 유혹하냐면요, 물질 유혹도 합니다. 그러나 가장 우리를 유혹에 넘어뜨리기 쉬운 게 뭐냐면 바로 이 비교의식이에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막 이렇게 마음을 충동질시키면 우리 인간들은 너무나 무기력하게 넘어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인류 최초의 살인이 바로 이 비교의식에서 시작되었다는 사실은 비교의식이 얼마나 우리를 무섭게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더 심각한 것은 가인이 화를 냈을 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라고 말씀했음에도 불구하고 가인은 자신의 모습을 더 보지 않고요, 바로 무엇합니까? 다른 사람도 아닌 자신의 친동생인 아벨을 살인하는 일을 행동하게 합니다. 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8절 같이 읽습니다. 가인이 그의 아우 <clears throat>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우리 한글 성경에는 없는데요, 이제 고대 번역본에는 저기에 한 단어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후에 번역본들 다 이 단어를 뺐습니다. 근데 왜 뺐는지 잘 모르겠어요. 오히려 저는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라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의 그 앞에 그 사이에 한 구절이 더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들로 나가자라는 단어가 원래는 있습니다. 우리가 들로 나가자. 왜 이 단어가 원래 있었냐면 아벨을 가인이 죽인 것이 충동에 의해서 일어난 일이 아니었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그것을 밝히고 싶었던 거예요. 충동, 갑자기 그냥 화가 나서 충동 때문에 자기 동생을 죽인 게 아니라 아우야 들로 가자, 이 말은 뭐예요? 의도적으로 자기 동생을 들로 데리고 나가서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아벨을 쳐서 때려서 죽였다는 사실을 말해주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좋은 사람을 보면 스트레스를 받고 화를 낼 것이 아니라, 이미 설명드렸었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믿음이 좋은 사람의 모습을 보면 어떻게 하든 모방해 보려고 노력하는 것. 그렇게 모방할 때에 그 시간이 지나면 나도 모르게 내가 다른 사람의 믿음의 모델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삶이 그래야 됩니다. 보면 가인과 아벨의 차이점은, 아벨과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다면 가인은 그 아벨이 왜 그랬을까를 생각하면 그 모습을 동생이지만 모방하려고 했다면 가인의 살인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 비교의식 때문에 잘하는 사람들, 믿음이 좋은 사람들을 모방하기보다는 우리 안에 비교의식 때문에 질투하고 화를 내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좋은 영향을 받기보다는 나쁜 비교의식에 더 많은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깨달아야 됩니다. 비교의식이 얼마나 우리를 병들게 만드는지 그 무서움을 깨닫고 그 죄악의 본성을 우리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말씀으로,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아벨을 살해한 가인에게 하나님은 이제 동생이 어디에 있느냐고 묻습니다. 내 아들, 내 아우가 어디에 있느냐. 자, 창조자이신 하나님께서 모르셔서 질문을 하신 걸까요? 왜 굳이 질문을 한 걸까요? 왜 질문을 내 아우를 어디에 있느냐라고 질문을 하신 걸까요? 하나님도 다 아시죠? 이것도 하나의 기회입니다. 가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기 위해서 묻는 건데, 자, 가인의 반응을 보세요. 뭐라고 반응하는지요? 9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9절이요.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가인은 태연스럽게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냐 그러니까는 알지 못한대요. 근데 그걸로 끝나지 않죠. 하나님께 반문합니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자기가 죽여놓고 그죠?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너무나 태연하게 지금 하나님께 반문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살인을 하고 기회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는, 자신의 모습을 깨닫지 않는 거짓말을 한 가인에게 이제 두 가지 형벌을 내리십니다. 가인이 밭을 갈아도 가인에게 효력을 주지 않을 것과 이제 땅에서 피하면서 유리하는 자, 이게 도망치는 사람으로 살 것이라는 형벌을 내립니다.
자, 그런데 가인이 그 형벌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아십니까? 우리 13절 보겠습니다. 13절 가시겠습니다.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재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이런 벌을 받았다면, 이런 형벌을 받았다면 다시 한번 그래도 자기 모습을 깨달을 기회가 있었는데 가인은 자신의 모습은 깨닫지 않습니다. 동생을 죽인 그 죄인이 뭐라 그래요? 이 죄가 너무 무거워요. 성경의 원리대로라면 살인한 사람은 원래 뭐 해야 돼요? 뭐 뒤에 율법이지만 자기도 죽어야 정상이죠. 살인죄를 지으면 자기도 살인을 당해야 이게 정상적인 사고인데, 그저 땅이 효력을 내지 않고 유리한다라는 무게 얼마나 엄청난 큰 형벌입니까? 그런데도 그 재벌이 무겁대요. 이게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내가 한 행동은 생각하지 않고 나의 잘못은 보지 않고 다른 사람의 허물을 보면서 다른 사람들은 너무 가벼워요. 내 자신에게 주는 형벌도 너무 가벼워요 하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만 생각하는 그런 모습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14절을 보십시오. 14절에 이런 설명이 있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참 뻔뻔하죠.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겠대요. 죄를 짓고 있는 사람, 살인을 해놓고도 하나님께 반문했던 가인이 결국 한다는 변명이 뭐예요? 내가 주님을 못 뵐 것 같은데요? 제가 피해서 도망다니면 주님을 뵐 수 없는 것 같아요? 이러면서 얘기하고요. 그 다음 뭐라고 말합니까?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자기는 남을 죽여놓고 자기는 다른 사람한테 죽임당하고 싶지 않다는 거죠. 이게 이런 뻔뻔함이 우리 인간의 본능입니다. 가인은 충분히 자신의 잘못을 깨달을 수 있는 기회가 크게 두 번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라는 말씀을 하셨을 때가 첫 번째 회개할 기회를 주셨던 것입니다. 거기다가 내가 내 아우가 어디에 있느냐라는 질문을 했을 때도 다시 돌이킬 수 있는 두 번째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것은 아담과 똑같죠. 아담이 죄를 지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담아 어디 있느냐? 이것도 역시 아담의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질문이었습니다. 근데 아담이 남 탓했던 것처럼, 그죠? 자기 아내를 탓하고 나아가는 하나님을 탓했던 것처럼 가인 역시도 하나님의 형벌을 받게 되니까 그 벌이 무겁다라는 그것만 생각할 뿐이지 자신의 모습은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깨달아야 되는 모습입니다. 이것은 가인에게만 나타나는 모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로마서 3장 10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성경은 분명하게 의인은 없다고 했습니다. 한 사람, 단 한 사람의 의인도 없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누구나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누구라도 죄를 짓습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의인이 되라는 게 아니에요. 나는 네가 아무 죄도 짓지 않는 완벽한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완전에 나아가라. 그럼 어떻게 우리가 완전에 나아갑니까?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완전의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이죠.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기억하지 않으신다고 했습니다. 용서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가인은 용서를 구하지 않았죠. 오늘 본문에 보면 단 한 차례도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라는 자신의 잘못을 깨닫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시간, 지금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 탓하지 마시고 다른 사람 보지 마세요. 내가 죄인인가 아닌가를 보셔야 됩니다. 나도 죄인이다. 나도 죄인이다. 우리가 그 생각만 한다면 우리 공동체는 굉장히 많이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 항상 남 탓만 해요. 저 사람 잘못이야. 저 사람 죄인이야. 손가락을 우리가 이렇게 피는 동안에 나머지 네 손가락은 자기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죠? 저 사람 잘못이야 라고 할 때 손가락 하나만 겨우 남을 가르칠 뿐이지 나머지 네 손가락은 나를 가르친다는 것을 생각하여서 항상 우리는 나의 모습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 모습만 잘 생각하고 비교의식만 우리가 내려놓을 수 있다면 저와 여러분은 정말 한 걸음 더, 한 차원 더 다른 성화의 길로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아담이 그랬던 것처럼, 가인이 그랬던 것처럼 자기의 잘못을 보지 못하고 안타깝게도 끝끝내 용서의 은혜를 받지 못했던 그 모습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모습을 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용서의 은혜를 날마다 체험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